자, 897번 문제를 보면 어떤 빈 물통에 물을 가득 채우는데 A 호스로는 3시간, B 호스로는 4시간이 걸리고 이 물통에 가득 찬 물을 C 호스로 빼내는 데는 6시간이 걸린다. A, B 호스로 물을 넣는 동시에 C 호스로 물을 빼낸다면 물통에 물을 가득 채우는 데 걸리는 시간을 구하래. 그지? 그러면 물통의 양이 얼마인지 나와 있니? 이게 없지? 그래서 이것도 일의 문제랑 같은 유형이에요. 그래서 물을 가득 채우는 걸 일을 완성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. 숫자 1이라고 생각하는 거야. 그러면 지금 여기서 보면 호수가 세 가지가 있네. A, B, C. A, B는 물을 채운대. 그러면 A 단위 시간이 여기 지금 3시간으로 나와 있으니까 1시간 동안 채우는 물의 양을 우리가 식으로 나타내면 A 1시간 채우는 물의 양, 물의 양을 <laughs> 어떻게 나타낼 수 있죠? 3분의 1이라고 나타낼 수 있어. 그리고 B도 물을 채우는 거니까 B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어요? 4분의 1. 근데 C는 물을 뺀대. 그러면 C 1시간 동안 빼는 물의 양은 어떻게 돼요? 이렇게 돼. 그러면 이거 상황은 이해돼? 이런 어떤 통이 있는데 A 호스로는 물을 이렇게 채워. B 호스로도 물을 이렇게 채워. 근데 여기 C 호스를 여기 구멍 뚫어가지고 C 호스로 이렇게 구멍 뚫어가지고 C 호스로 이렇게 물을 빼내는 거야. 채우는 동시에 물을 빼는 거야. 그러면 이 빠지는 양보다 채우는 양이 많으면 언젠가 가득 차긴 차겠지, 그지? 맞아? 이 상황은 이해돼? 자, 그래서 이제 요걸 식으로 나타낼 건데, 그래서 총 걸리는 시간을 우리가 X라고 두자. 총 걸리는 시간을 X 시간이라고 두면, 자, 이제 식 써보자. 그러면 어떻게 돼? A, B 호스로 물을 넣는 동시에 C 호스로 물을 빼낸다 라고 했으니까, 그러면 A 호스로 X시간 동안 채울 수 있는 물의 양은 어떻게 돼요?
3분의 1x가 돼. 그러면 B 호스도 똑같이 틀어서 X시간 동안 물을 채우고 있다? 그러면 어떻게 돼? 더하기, 그치, 4분의 1x가 되겠지. 근데 문제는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고 C 호스로는 X시간 동안 이만큼의 물을 빼고 있어. 그러면 어떻게 돼? 마이너스, 그렇지, 6분의 1x 이렇게 나타내게 되겠죠. 근데 이게 최종적으로 물이 가득 차면 끝이 나. 그러면 이 1의 양이 뭐가 된다? 숫자 1이 됩니다. 라고 이렇게 식을 쓸 수 있는 거야. 그러면 여기서 3과 4와 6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서 정수로 먼저 만들어주면 12를 곱해줍시다. 그럼 여기는 4x 더하기 3x, 여기는 빼기 2x는 우변에도 곱하는 거 항상 까먹지 말고. 그러면 7x에서 2x 빼면 5x니까 5x가 12, 그러면 x는 안 나눠 떨어지니까 5분의 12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요 시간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최종적인 답은 5분의 12 시간으로 나타내도 문제는 없지만 우리가 요거 시간과 분수로 나타내면 얘는 2와 5분의 2지. 그럼 2시간이고 5분의 2 시간은 분으로 나타내면 얼마니? 얘는 분모를 60으로 만들면 60분의, 그치, 24시간이니까 분모가 60이 됐으면 요 분모만 없애고 분자를 분으로 나타내면 되지. 이렇게. 그래서 요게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.